두 번째 육아휴직 끝나고 복직한지 세 달쯤 되어갑니다. 예전에 안 하던 실수도 하고 일이 버거운 것 같아요. 제가 무능하게 느껴져요. 어제까지 애들 구내염에 걸려서 격리 중이었거든요. 그런데 오늘 아침에 첫째가 또 기침을 하는 거예요. 또 어린이집 못 갈 생각하니 애 아픈 거에 대한 걱정보다 저 회사 못 갈까 봐 화가 나더라고요. 애들이 더 중요한데 속상해요. 어, 애들이 어릴 때는 진짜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계속 열나고 아프고 돌아가면서 막 병원 가야 되고. 음. 근데 나만 이런 거 아니라 모두 이렇다. 다 이러고 산다. 우선 그렇게 생각하시고 애들은 자란다. 생각보다 금방 자라고 초등학교 고학년만 돼도 그렇게 병치레 안 해요. 그리고 일이 버거운 것 같고 무능하게 느껴진다. 근데 나이가 들면서 회사 생활을 할 때 젊은 애들보다 확실히 속도는 떨어지긴 하거든요. 그런데 그 깊이? 그리고 입체적인 사고? 이런 거는 젊은 애들이 못 따라가요. 절대로. 그리고 나는 게다가 애까지 키워본 엄마잖아요. 아이를 키우면서 내가 생긴 내공을 무시 못하는데 그게 회사에서도 분명 발현이 될 수 있어요. 절대로 무능할 순 없어요. 애 둘을 육아휴직을 내면서까지 정성껏 키웠는데 그런 생각을 갖다 버리자.